안녕하세요. 메디힐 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발목을 움직일 때마다 관절에서 딱 소리가 나는 분들에게 전하는 영상입니다. 사실 저도 발목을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 소리가 저도 어렸을 때 몸이 무너지기 시작한 순간부터 어느 순간 발목에서 딱딱거리는 소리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정말 심할 때는 제가 이제 움직일 때마다 발목에서 소리가 나는 바람에 약간 많이 민망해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도 제가 제 몸을 알고 관리를 하기 시작한 시점부터는 그렇게 발목에서 소리가 나는 게 현저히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저는 애초에 통증은 없었지만 아마 제가 관리를 하지 않았다면 이게 통증으로까지 좀 발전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발목을 어떻게 관리를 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사람의 신체 조건이라는 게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이 모든 분들에게 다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발목 관련해서는 이 영상을 보고 따라하면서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꼭 이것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의 어떤 골반교정 영상이라든지 다른 필라테스 전신 체형을 위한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를 전반적으로 좀 따라하면서 본인의 몸을 관리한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운동을 하기에 앞서 발에 대한 구조를 간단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갈게요. 우선은 발에는 뼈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뼈와 뼈들이 만나서 수많은 관절을 이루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발의 구조는 이렇게 지면에 닿았을 때 종아치와 횡아치가 적절하게 딱 유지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또 여기 이 위쪽에 보이시는 발의 탈루스라는 요 뼈가 있는데요. 이 뼈가 바로 우리 다리의 티비아라는 뼈와 이렇게 만나서요, 관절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절을 이루게 돼서 우리가 걸음을 걸을 때 발의 움직임을 여기 이 관절에서 거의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발에 대한 기본적인 구조 자체가 무너지게 되면 당연히 이렇게 관절하고 있는 우리 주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시상면에서의 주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이 관절에서도 움직임이 원활하게 일어나기가 힘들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발목에서 소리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요, 이런 발의 구조가 무너졌는지를 한번 본인의 발을 관찰을 해보시고요. 구조가 무너졌다면 그 구조를 최대한 살리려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하고, 또 관절을 살린 상태에서 발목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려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도 거의 거기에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발의 아치를 무너뜨린 상태에서 발목 운동을 하게 되면 발목에서 소리가 많이 나는 편이고요. 또 발의 아치를 살리게 되면 똑같은 운동을 해도 소리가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운동 시작입니다. 운동을 하기에 앞서 발의 기본적인 세팅이 필요한데요. 우선은 발바닥의 세 지점, 뒤꿈치, 엄지 발볼 밑에, 새끼 발볼 밑에 세 지점에 고르게 체중을 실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다음 종아치와 횡아치를 좀 만들어내기 위해서 일부러 발바닥에 힘을 좀 많이 주셔야 해요. 그래서 옆면에서 봤을 때는 우리 발을 약간 짧아지게끔 단축하듯이 발을 오므려 주실 거고요. 다음에 정면에서 봤을 때는 우리 횡아치를 만들기 위해서 엄지발가락 쪽과 새끼발가락 쪽이 좁아질 수 있도록 발을 마찬가지 오므려뜨려 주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너무 과도하게 오므려져서 새끼발가락 외측이 뜨거나 엄지발가락 내측이 뜨면 안 돼요. 처음에 말했다시피 엄지발가락 밑에 발볼, 새끼발가락 밑에 발볼, 세 지점은 전체 바닥, 지면에 딱 체중을 실어서 놓은 상태에서 약간 적절한 힘, 너무 센 힘 말고요. 적절한 힘을 이용해서 발의 아치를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기본적인 발의 세팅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밴드를 하나 준비를 해가지고요. 약간 이렇게 고정을 시킬 수 있는 곳에 밴드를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준 다음에 밴드를 운동을 할 발에 이렇게 걸어주세요. 걸어준 다음 밴드 텐션이 어느 정도 느껴질 수 있게끔 뒤쪽으로 이동을 시키고요. 발바닥 방금 설명했다시피 세팅을 딱 해줍니다. 일단 그 세팅한 상태를 유지를 하면서 뒤꿈치의 체중이 놓쳐지지 않도록 유지를 하며 무릎을 구부려서 앞쪽으로 살짝 체중을 이동시켜서 나갔다가 제자리 세워주세요. 다시 한 번 더요. 세 지점 계속 집중을 하면서 무릎을 구부려서 체중을 앞쪽으로, 이때 뒤꿈치 뜨면 무릎에 부담이 너무 많이 가요. 그래서 반드시 뒤꿈치 붙인 상태에서 발목의 움직임을 진행을 해주세요. 후, 천천히요. 그러면 이 밴드가 내 아래 종아리뼈를 앞쪽으로 쭉 편하게 잡아당겨 주거든요. 그 잡아당겨지는 힘을 이용해서 발목 관절의 움직임을 조금 더 유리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쪽 발당 통증이 없는 범위 안에서 어, 매일매일 한 서른 개씩 두 세트 요렇게 해주거나 너무 많다 싶으면은 스무 개씩 두 세트 요렇게 줄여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밴드 텐션은 너무 느슨하지 않게 좀 어느 정도 짱짱하게 달아주셔가지고요. 내 이 종아리뼈가 밴드에 의해서 앞쪽으로 좀 견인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조건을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포인트 두 번째, 발의 기본적인 세팅을 유지하면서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니까요. 이 부분도 한 번 더 놓치지 말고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